24살 이찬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
언제부터 신동소리를 들으신 거죠?
저는 13살 때 역시 이제 S본부의 스타킹이라는 프로그램에 출연을 하면서 네,
그러네. 근데 트롯 삼총사 맞죠?
제가 대구조영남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갔었는데 그때 같이 트로트 삼총사로 활동했던 분 중에 한 분이 앞선 공연을 보여줬던 희재형이 같이
네.
울산입니다.
해 띄워라 노를 저어라 아무나 줄을 신난 노래한다. 진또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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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야디야 박수.
네, 이찬원 씨 올 하트입니다. 콘서트 개막합니다.
축제야, 축제.
야, 신동들 무섭습니다.
야, 축제야, 축제.
축제다!
빵빵 터진다. 빵빵 터져.
힘들다.
와.